수험 기간을 빨리 탈출하는 게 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자, 제가 초시생 때 왜 불합격의 고배를 마셨고, 그리고 유예생 때는 어떻게 합격을 할 수 있었는지 제 사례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빨리 수험기간 탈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초시생 때도 하루 열여섯 시간 공부했는데 왜 불합격을 했, 했냐고 저는 시험 끝나고 복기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무식하게 공부만 했습니다. 단순히 의자에 앉아서 엉덩이가 무겁게 하는 게 장땡인 줄 알았어요. 그래, 그리고 회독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니까 저는 완벽하게 이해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책을 눈으로만 읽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이거 다음엔 이거지, 아, 평가 다음엔 보상이지 이러면서 그냥 눈으로만 읽는데 집중했어요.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모의고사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치렀으면 아, 이번에 봤지 뭐 그러면서 그냥 넘기고 나머지 B급, C급, D급을 공부하는데 바빴습니다. 사실 모의고사가 A급이기 때문에 그거를 완벽하게 모의고사 다, 모범 답안을 복습을 했, 했었어야 하는데도 그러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시간 배분을 아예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 문 아는 게 문제가 나왔으면 그걸로 완전히 열심히 써버린 다음에 이 문, 삼 문에서 시간을 쓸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되지도 못한 상황에서 답안지를 제출하는 경우도 있었었고, 그렇게 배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르는 것을 아예 책에다가 표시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모의고사를 애초에 모의고사 복습을 하지 않았으니까 제가 모르는 부분은 어, 뭐가 모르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책을 읽는 데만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아는 부분만 계속 보게 되고 익숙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모의고사 때 놓친 부분을 실제 시험에서도 놓치는 그러한 낭패를, 그러한 실, 그러, 그래서 실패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예생 때는 어떻게 보완을 했냐? 우선은 제 공부하면서 항상 명심을 했던 게 이거예요. 안다고 착각하지 말고. 왜냐하면 눈으로 읽고 계속 똑같은 책을 보다 보면 이게 익숙해지게 돼요. 근데 또 스스로 상기를 할 때는 기억에 나지 않는 경우가 또 허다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눈으로만 읽지 않고 스스로 생각을 하려고 했어요. 목차를 보고, 그리고 모의고사 문제를 보고, 아, 어떤 키워드가 여기에서 핵심이었더라? 이러면서 스스로 생각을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모의고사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어요. 모의고사 모범 답안을 항상 목차, 키워드 같은 거는 암기하고, 그리고 모의고사를 다 보고 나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풀어보면서 모르는 쟁점이 없게끔 했고요. 그리고 시간 배분, 정말로 중요, 실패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상기를 시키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모르는 거는 항상 표시했어요. 여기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이 다르잖아요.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그래서 절대 안 외워지는 거는 더 진한 색으로 빨간색으로 하고, 또 안 외워지는 것들은 빨간색 매직으로 또 표시를 하고, 이러면서 모르는 거를 알게끔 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아는 것이랑 모르는 거는 어떻게 구분할까요? 자, 첫 번째, 책을 보지 않고 키워드랑 개념을 쓸 수 있음. 두 번째, 책을 보지 않고 키워드랑 개념이 생각날랑 말랑. 세 번째, 책을 보지 않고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음. 여기서 아는 것이랑 모르는 것 몇 번일까요? 네, 맞습니다. 일 번만 체, 책을 보지 않고 키워드랑 개념을 쓸 수 있는 거 아니면 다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다고 절대 착각하지 마시고 주체적으로 상기하시고 이러면서 모르는 거는 무조건 시험 전날까지 안다, 알게끔 한다, 이런 목표로 수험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